또 우리 박훈양 강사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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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비전을 채워주시고 성령께서 도우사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사나 주님은 아시오니 전능의 하나님이시여, 아버지 생수 열방기도원에 아버지 생수로 퍼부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아버지 아버지 천국으로 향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잘 섬기며 아버지 주님 앞에 공경하며 아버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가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아버지 통일이 되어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님과 아버지 정치인들을 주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시고 깨끗하게 세워주시고 주님 아버지 천국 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아버지 주님 치리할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깨끗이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씻겨주시고 대한민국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북 통일이 되어서 아버지 한민족의 한을 풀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생수기도원에 아버지 들어오는 자마다 생수로 채워주시어서 아버지 가람을 아버지 주님 아버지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한 아버지 주님 축성된 일꾼으로 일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박훈양 목사님을 주님께서 세우셨사오니 주님께서 깨끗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하늘과 땅의 아버지 주님의 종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사역을 감당할 때에 감사와 기쁨이 희락과 평강이 아버지 넘치는 귀한 아버지 주님의 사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아버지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에 빛과 사랑으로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전국과 아버지 세계 방방곡곡의 아바카스테 박 목사님의 아바카스테 하나님의 제자가 샤라바카스테 아버지 주님 다녀갈 때에 주님의 놀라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와 아버지 주님 하나님 나라가 아버지 지경이 넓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나의 마음과 아버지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이 아버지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고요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천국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늘 기쁘고 즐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사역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아버지 빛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오 주님의 아버지 아름다움의 아버지 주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사라의 미소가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아버지 항상 아버지 주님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말씀 통해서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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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역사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박 목사님의 아버지 주님을 향한 마음이 아버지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주님 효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알 수 없사오나 주님을 아시오니 아버지 모든 것을 관장하여 주시고 치리하여 주시고 어딜 가든지 주님의 말씀에 아버지 정복되게 하시고 더 아버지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시옵소서. 아버지 원수마귀 먼저 앞서가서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 핍박과 박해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아버지 모든 것을 아버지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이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아버지 함께 사역자로서 그리스도의 나라의 사역자로서 아버지 한없는 아버지 부러움을 받는 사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열어주시옵소서. 주님이 깨끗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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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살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리고 살리는 주님의 생명의 아버지 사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 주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의탁하오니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물질 앞서가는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멘. 예수
하나님
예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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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지금 오셔서 예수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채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주소서.
아버지
오 나의 자비로 주여 나의 몸과 영혼
위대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으라고 원합니다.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아버지 아버지
이 세상 외로움 걱정 근심 두려움 받아주시고
아멘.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하나님
예수
하나님
예수
아버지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 이름 앞에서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자기 아픔을 십자가 앞에서 모두 버리고 예수 예수 지금 오소서. 예수 예수
아멘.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사하여 주시는 것과 아멘.
아멘. 찬송 한 장 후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쳐 주님의 권능 우주의 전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사진 두 개 있어요, 사진. 사진 없지. 내가 줄게. 나중에 다음에 만나서 예. 카톡 그거 내가 보낼게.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카톡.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질렁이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내 모든 죄를 구속하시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는 성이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더욱더 의지하시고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더욱더 의지하시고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나와서 아, 나와서 어디 오세요.
전도사님 기도. 나와서.
오늘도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사람 중에 저희를 특별히 구별해 선택하셔서 또 수많은 많은 기도원과 교회 있지만 생수 열방 기도원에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먼저 저희들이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해서 이 나라의 아버지 흥망성쇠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정말 위기 일처에 달려있고 하나님 대통령이 탄핵되, 탄핵되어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서 풀려나서 즐거운 아버지 이렇게 온 우리 믿음의 하나님의 주종들이 또한 저 광화문과 또한 아버지 이름도 빛도 없이 하나님 국가 민족을 위해서 그 나라 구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주의 종들과 하나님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외적인 아버지 여론과 또는 온통 하나님 아버지 저 공산주의와 주사파 아버지 아버지 저 정말 살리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다 여론이 다 온통 하나님 이제 이 나라를 금방 아버지 공산을 자기 주장대로 할 것 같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아버지의 인생이 사람이 아니었던 아버지 살아계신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주시고 많은 사람이란 것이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아버지 마지막 때 쓰임받는 자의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바로 세우실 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점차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점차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우리 내일 한치 앞을 내다보는 인생길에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점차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회복되고 아버지 대통령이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사오니 하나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 아버지 대한민국을 주신 아버지 그 놀란 계획이 하나님 대한민국과 저 미국과 하나님과 손잡고 하나님 이제 전 세계의 하나님 이제 하나님 모르는 예수를 모르는 아버지 세계 곳곳마다 아버지 복음과 어떤 물질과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아버지 우리가 거저 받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그 받은 은혜를 아버지 전 세계 아버지 아버지 전파하며 성경을 배출할 수 있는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아버지 현재는 어렵고 힘들었던 하나님 오늘 이 계획을 통해서 그동안에 알지 못했던 인의 정체성이 다 분명하고 아버지 사급 목자와 하나님 아버지 했던 나를 올란 목자 하나님 아버지 알곡과 직장이 하나님 아버지 인내 아버지 분명히 하나님 이제 다 갈려져 싸우니 하나님 우리 이 마지막 때 아버지의 이스라엘에서 저희들이 어우러지 할 기도 이제는 이름도 가지고 현재 아버지 이 나라의 정치 경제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 다 하나님 아버지 서서히 하나님 아버지 공산주의 맛에 하나님의 어떤 물질의 부풀림에 하나님 아버지 서서히 잠식돼서 대통령 홀로 하나님 외롭게 외롭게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다 이 나라가 하나님 무너지고 들면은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들 모르지만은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계획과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하나님의 하나님 계획이 이 땅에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그래서 이제 나라가 있는 안정지에서 하나님 아버지 각 교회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아버지 잠자는 게 아니라 기도마다 이제 깨어있는 아버지 아버지 제동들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일심 합력돼서 하나님 아버지 이 대한민국의 아버지 조상들의 아버지 우상 섬기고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 모래같이 단결되지 못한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과거에 우리 조상 되돌아가니 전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복을 전혀 알 수 없는데 하나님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아버지 또한 아버지 주 예수의 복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구원받아 싸우니 이제는 아버지 온 아버지 교회에 왔던 아버지 성도가 제동들이 하나님 이제는 일치 단결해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먼저 이념과 학염과 어떤 아버지 지역과 그런 것을 떠나서 말씀이 먼저 하나님 아버지 북재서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성경 말씀 하나님 난 알파의 오메가의 아버지 나는 처음과 하나님 마지막에 싸우니 그 말씀 아버지 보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받아서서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한 아버지 미국과 또는 이스라엘 다 이렇게 아버지 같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쓰임받는 하나님 계획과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알 수 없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주의 뜻을 분명히 하며 영분별하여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앞날을 위해서 우리의 사사로운 것 때문에 하나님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적은 숫자는 둘세 사람이 하는 곳에 주님께서 아버지 그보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아버지 전심으로 대한 전심으로 하나님께 아버지 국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안녕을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의 아버지 정말 기도를 들으시는 정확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이 나라에 현재 일어나는 모든 문제 문제 하나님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 회복돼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인간을 할 수 없습니다. 너무너무나 하나님 좌우로 달아서 하나님 아버지 공원세계 여러 가지 하나님 각 곳에 하나님 판검사 하나님 다 하나님 인재 여론도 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다 물들고 하나님 이런 아버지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버지 경제적 아버지 축복을 줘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도 많이 있더라고 아버지 가능성도 수없이 많고 하나님 아버지 자기 했던 날 기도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아버지 실족해서 하나님 떠나는 많은 하나님 이제 교회를 다니지만은 하나님 원의 학증과 넘는 사람이 너무나 있는 가운데 싸우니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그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작은 생수 열방 기도가 아버지 전국에서 어떤 아버지 아버지 각 곳에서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또는 생수 열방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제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고난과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연단 속에서 하나님 원장님 아버지 눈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의 사랑을 베푼 아버지 그 은혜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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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은혜가 이제 이제는 아버지 믿음의 열매를 맺는 아버지 마지막 때가 되는 귀한 역사 일어날 줄 간절히 바라원합나이다. 또한 아버지 강사 목사님 이 시간에 아버지 강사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아버지 말씀에 권세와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하는 듣는 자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 오로지 하나님 주의 영광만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음.
대표 기도는 삼 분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